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2월 21일 오늘의 말씀은 미가 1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되 곧 주께서 성전에서 그리하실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시고 강림하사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실 것이라. 그 아래에서 산들이 녹고 골짜기들이 갈라지기를 불 앞에 밀초 같고 비탈로 쏟아지는 물 같을 것이니 이는 다 야곱의 허물로 말미암음이요 이스라엘 족속의 죄로 말미암음이라. 야곱의 허물이 무엇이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유다의 산당이 무엇이냐? 예루살렘이 아니냐? 이러므로 내가 사마리아를 들의 무더기 같게 하고 포도심을 동산 같게 하며 또 그 돌들을 골짜기에 쏟아내리고 그 기초를 드러내며 그 새긴 우상들은 다 부서지고 그 음행의 값은 다 불살라지며 내가 그 목상들을 다 깨트리리니 그가 기생의 값으로 모았은즉 그것이 기생의 값으로 돌아가리라. 이러므로 내가 애통하며 애곡하고 벌거벗은 몸으로 행하며 들개같이 애곡하고 타조같이 애통하리니 이는 그 상처는 고칠 수 없고 그것이 유다까지도 이르고 내 백성의 성문 곧 예루살렘에도 미쳤음이니라. 가드에 알리지 말며 도무지 울지 말지어다. 내가 베들레아브라에서 티끌에 굴렀도다. 사빌 주민아, 너는 벗은 몸에 수치를 무릅쓰고 나갈지어다. 타아난 주민은 나오지 못하고 베데셀이 애곡하여 너희에게 의지할 곳이 없게 하리라. 마롯 주민이 근심 중에 복을 바라니 이는 재앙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성문에 임함이니라. 라기스 주민아, 너는 준마의 병거를 메울지어다. 라기스는 딸 시온의 죄의 근본이니 이는 이스라엘의 허물이 네게서 보였음이니라.
이러므로 너는 가드모레셋에 작별하는 예물을 줄지어다. 악십의 집들이 이스라엘 왕들을 속이리라. 마레사 주민아, 내가 장차 너를 소유할 자로 네게 이르게 하리니 이스라엘의 영광이 아둘람까지 이를 것이라. 너는 네 기뻐하는 자식으로 인하여 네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할지어다. 네 머리가 크게 벗어지게 하기를 독수리 같게 할지어다. 이는 그들이 사로잡혀 너를 떠났음이라.
안녕하세요. 주님 앞에서 자신을 살펴 늘 깨어있기를 소망하는 성도님들에게 오늘 하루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목회자이기 때문에 성도님들이 큰 수술을 앞두고 있을 때 병원에 가서 기도해 주는 일이 비교적 자주 있습니다. 평소에는 아무리 힘이 넘치고 삶에 대한 자신감이 있으신 분들도 막상 수술 당일이 되면 마음이 참으로 겸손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생각도 정리해 보시고 인생을 돌아보게 되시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게 됩니다. 위험하고 아픈 수술의 과정도 있지만 그 과정을 생략하고는 완치가 될 수 없기에 더욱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로 수술을 준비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부터 묵상하게 될 미가서의 저자 미가 선지자는 당시 유다의 시골 지역이었던 모레셋 출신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기라성 같은 선지자와 제사장들에 비하면 스펙도 없고 보잘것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요즘 교회로 생각해보면 작은 시골교회 목사님이라고 생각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미가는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마음을 꿰뚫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습니다. 미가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는 남북 왕국이 번성하던 시기입니다. 아직 앗수르라는 대국이 힘을 얻기 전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 번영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보여지는 풍요와 성공에 마음이 빼앗겼습니다. 각종 우상들을 섬겨왔습니다. 그러나 개인과 사회는 별다른 문제 없이 굴러가던 것처럼 보이던 때였습니다. 아마 예루살렘 성전 등에서 활동하는 제사장이나 선지자들은 이러한 사회의 분위기에 반하는 죄악을 책망하는 그런 가르침을 하기는 어려웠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도 이미 많은 것을 함께 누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런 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시골 출신의 선지자 미가에게 임한 것입니다. 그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은 매우 혹독한 것이었습니다. 3절과 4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시고 강림하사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실 것이라. 그 아래에서 산들이 녹고 골짜기들이 갈라지기를 불 앞에 밀초 같고 비탈로 쏟아지는 물 같을 것이니.
하나님이 임하실 때 그 임하심은 축복이 아니라 심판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땅을 심판하고 밟아버리는 모습들이 나옵니다. 산과 골짜기들이 극심한 심판으로 인해서 갈라지고 불살라지고 쏟아져 버린 물과 같은 처지를 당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이 보시는 것과 사람들이 보는 것은 참으로 달랐습니다. 지도자들은 이 나라가 승승장구할 것이다 라고 하였지만 미가 선지자는 처절한 심판, 즉 회복을 위해서 환부를 도려내는 아픈 수술이 있어야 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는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오늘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사람은 참 자기가 보기 원하고 듣기 원하는 것만 보고 듣는다는 것을 되새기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우상을 섬겨도 잘 굴러가는 사회와 개인을 보면서 우리는 이 정도면 괜찮다, 이렇게 좋은 결과를 가지고 있지 않은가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다른 것을 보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썩어빠진 영혼에서 고름을 짜내고 환부를 도려낼 아픈 수술의 칼을 준비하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술이 필요 없는 감기 정도로 생각할 수 있었겠지만 하나님은 생명이 달린 수술이 필요한 중병이라고 판정을 하신 것이죠. 성도님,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혹시 교회에 잘 출석하고 하는 일들이 잘 된다고 해서 그저 만족하고 계시지는 않은지요? 혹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더 높여두었던 것, 더 소중히 여겼던 것들은 없습니까? 적당하게 하나님과 공존하며 이 정도는 봐주시겠지 생각하는 부분은 혹시 없으십니까? 만약 있으시다면 이제 주님의 엄중한 메시지를 저와 함께 들었으면 합니다. 영적으로 둔해져서 이 정도면 아직 괜찮다 스스로 위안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주님 앞에 내어가는 지혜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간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영적인 민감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사 우리가 듣기 원하고 보기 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보여주시는 것, 주님이 듣기 원하시는 것을 보고 들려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시기를 놓쳐서 수술대로 직행하는 인생이 아니라 미리미리 예방하고 영적으로 회복되어져서 주님의 손에 붙들림 받은 인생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놀라운 은혜가 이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의 연약함과 죄악됨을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없이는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오셔서 우리를 고쳐주시고 다스려 주옵소서. 늘 영적으로 깨어있어서 주님이 보기 원하는 것을 보게 하시고 주님이 듣기 원하는 것을 듣는 참된 지혜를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애통하고 가난한 마음을 주셔서 주님을 찾는 것이 너무 늦어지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